여기 지바겐과 아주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는 차량 한 대가 보이는데요. 이 차량은 체리자동차 산하 iCar 브랜드의 전기 SUV V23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생긴 모습이 정말 지바겐과 디펜더처럼 비슷하게 생겼고 오프로드 성능이 강해 보이는데요. 이 모델은 한화로 대략 2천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도 대략 500km가 넘어가는 좋은 가성비 모습을 하고 있지만 크기는 대략 4.2m로 기아의 셀토스보다는 더 작은 소형 SUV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 지바겐과 랭글러 차량들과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 V23 차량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과 다양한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체리자동차는 중국의 5대 자동차 제조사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 모델은 체리자동차와 샤오미의 자회사인 즈미 테크놀로지가 공동 개발한 iCar 브랜드에서 V23 차량을 출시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을 했다시피 디자인이 이미 나온 차량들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굉장한 논란이 되고 있다는데요. 정말 그렇긴 하지만 예쁘긴 합니다. 지바겐 차량처럼 각져 있는 박스형 형태를 띠고 있고 디펜더처럼 동그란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kg모빌리티가 이 체리자동차의 플랫폼을 사용하여 새로운 모델을 출시한다는 말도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새로 나오게 될 코란도 신형 차량이 이 차량과 비슷하게 나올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추측은 추측일 뿐 우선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wertrain입니다. 전기 기반 powertrain이면서 후륜구동 및 사륜구동 옵션을 제공하여 총 3가지 트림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 211마력에 최대 토크 29.2kgm의 수치를 보여줍니다. 1회 충전 총 주행 거리는 최소 301km에서 최고 등급 차량은 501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굉장한 성능을 보여주죠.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하면서 30분 만에 30%에서 80%까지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의 제로백은 대략 7.5초라고 하는데요. 준수한 출력과 토크로 인해 전기자동차이지만 그렇게 빠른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차량의 제원입니다. 전장 4220mm, 전폭 1915mm, 전고 1845mm, 휠베이스 2735mm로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장이 4.2m로 소형 SUV 차량이지만 전폭이 무려 1.9m가 넘어가고 전고도 1.8m가 넘어가기에 조금 더 네모난 차량으로 보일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정말 저렴한데요. 대략 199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1000만원대로 이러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다니 정말 저렴하죠. 최고급 등급으로 가도 대략 2700만원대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 비슷한 전기 소형 SUV 차량과 비교를 하자면 거의 2배 정도 가까이 가격이 저렴합니다. 국내로 이제 중국의 전기자동차 회사인 BYD가 1월 16일부로 들어오는데요. 이 체리 자동차도 기대를 해보고 이 차량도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데요. 그러면 사진 자료를 통해서 디자인을 살펴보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추가적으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형 디자인입니다. 먼저 주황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벤츠의 지바겐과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고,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은 랜드로버의 디펜더랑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차량이 4.2m로 굉장히 작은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덩치에 안 맞긴 하네요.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은 디펜더처럼 동그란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죠. 그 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된 램프들이 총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단 부분을 보면은 견인고리가 있을 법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언뜻 보면은 이제 지프의 랭글러랑 조금 비슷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또 드네요. 전체적인 차량이 굉장히 낮죠. 전고가. 이렇게 여성분이랑 남성분이 서 있는데도 차량이 더 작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랭글러와 지바겐처럼 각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죠. 휠베이스 간격도 2700mm로 굉장히 짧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디자인이 랜드로버 디펜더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도 똑같이 들어가 있네요. 전면부 디자인은 또 안경을 쓰고 있는 듯한 디자인이 보여지면서 iCar V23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휠 위에 이런 부분들도 다 튀어나와 있네요. 가니쉬 부분들도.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은 네모난 캐릭터 라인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휠룸 이런 데를 조금 돌출이 되게 디자인을 해놨죠. 그리고 창문 각각마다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아무것도 없죠. C pillar 뒤에는 아무것도 창도 없는 모습으로 보여주면서 여기에 스토리지 박스 같은 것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차량의 후면부, 측후면부 모습인데요. 뒤에 스페어 타이어 대신 이런 스토리지 박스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는 것 같고, 아마 전기 자동차이기 때문에 전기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충전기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차량이 또 트렁크가 옆으로 열린다고 합니다. 그 사진을 보기 전에 리어 램프 디자인은 굉장히 조그만하게 되어 있죠. 차량 크기에 맞춰서 조그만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번호판도 측면에 이렇게 설치가 되는 것 같네요. 차문 여는 부분도 조금 들어가 있죠. 돌출이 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트렁크 테일게이트를 열었을 때는 이렇게 디펜더 차량과 똑같게 옆으로 열리는 것이 보이십니다. 차량이 작지만 네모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에 비해서는 수납 공간이 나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 2열 시트가 있어서 조금 협소하긴 하네요. 이렇게 자전거, 접이식 자전거 하나만 들어가면은 꽉 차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선루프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네요. 도어도 굉장히 네모나죠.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귀엽게 생기긴 했네요. 랭글러랑 뭐 이런 디펜더, 지바겐처럼 웅장한 모습은 없더라도 비슷한 디자인으로 조금 더 귀엽게 네모나게 가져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roof rack에 추가적으로 이런 거 roof rack을 달아서 헤드램프를 좀 대신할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를 낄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으로 커스텀을 하기에는 굉장히 무궁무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1열 공간입니다. 1열 공간의 대시보드랑 핸들 부분인데요. 우선은 크게 메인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죠. 테슬라에 있는 그런 화면 인치랑 거의 비슷해 보이죠. 그리고 공조장치랑 이런 버튼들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조랑 소리 버튼, 그리고 요 차량의 주행 모드 이런 다이얼 버튼 같은데요. 깜빡이 그리고 뭐 내부 순환 이런 장치들이 있고 대시보드 부분부터 핸들까지 굉장히 깔끔합니다. 창문도 이렇게 위에 위치해 있으면서 랜드로버 디펜더랑 조금 비슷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핸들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비슷합니다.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동그란 형태의 iCar라고 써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 버튼들이 굉장히 간단하죠. 대시보드도 수납 공간이라고 치기에는 조금 협소한 공간이고 에어백이 커다랗게 있으면서 하단 부분에 수납 공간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의 차량 시트를 볼 수 있겠고요. 센터 콘솔 부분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긴 한데 컵홀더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무선 충전기가 있을 것 같지도 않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기어 방식이 column식도 아니고 이게 기어 버튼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세한 거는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살펴봐야겠네요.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이 디지털 계기판 대신 여기 핸들 가운데 이렇게 조그만하게 계기판이 있습니다. 계기판이 이게 끝입니다. 그냥 키로수랑 뭐 등, 그리고 차량의 배터리 상태, 오토 홀드, 뭐 기어 방식 이런 것만 있고 크게 디지털 계기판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기어 방식이 여기 있었네요. 벤츠 column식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조등은 여기서 조절하는 걸로 보여지고 이렇게 계기판이 동그랗게 조그만하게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체리 자동차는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를 차량 순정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 완전 붙어 있어서 순정으로 붙어 있으면서 핸드폰 장착한 게 보이시죠? 이런 부분이 또 체리 자동차만의 그런 특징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2열 공간에서 본 모습인데요. 2열 공간은 큰 TV가 있는 게 아니라 아이패드 같은 것을 낄 수 있는 부분만 보여지고 직접 여기에 패드 같은 걸 껴서 사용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TV나 이런 디스플레이는 제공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직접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를 껴서 사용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1열 좌석의 뒷부분은 이렇게 컵홀더가 또 마련이 되어 있죠. 제가 봤을 때 2열 공간에 컵홀더 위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앞쪽에 마련해 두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납 공간도 보이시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봤고, 그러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리자동차 iCar V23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차량의 영상이 보여지죠. 이렇게 사람들이 탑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방금 봤다시피 센터 콘솔에 컵홀더가 총 3개나 있었네요. 나름 공간 활용을 잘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디자인도 귀엽게 생기고 각지게 생겼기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 봤던 디자인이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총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황색이 시그니처 컬러인 것 같고 화이트부터 블랙 그리고 녹색, 국방색은 아니네요. 녹색에다가 실버 이런 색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검은색을 보니까 거의 뭐 지바겐이랑 비슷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차량의 전장과 이런 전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전폭도 1915mm로 4.2m이지만 굉장한 전폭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자체에 이 얼마나 띄어져 있는지 각도도 보여주는데요. 총 210mm가 띄어져 있다고 합니다. 오프로드 하기에 좋은 차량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후면부 디자인이죠. 여기가 수납 공간인데 이렇게 또 램프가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십니다. 디테일이네요. 아까 실내에서 봤던 그 차량 버튼이죠. 드라이브 모드. 총 6가지의 주행 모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아까 봤다시피 차량 이 전고 자체 여기 띄어져 있는 것 자체가 많이 높게 띄어져 있고 또 이 휠과 차량 사이의 간격도 굉장히 넓기에 험한 길도 잘 다닐 수 있는 그런 주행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1열 공간의 모습이죠. 아까 봤듯이 세 가지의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공간에 사람이 이렇게 지나다니는 게 보이시는데요. 그러면은 이 센터 콘솔 하단 부분에 수납 공간이 없고 다 뻥 뚫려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둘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2열 공간에 대한 모습인데요. 2열 공간 시트죠. 굉장히 편해 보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시트 공간 자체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전고도 높은 차량이기에 뭐 헤드룸은 걱정할 필요도 없고 헤드레스트 굉장히 편해 보이고 또 시트 자체가 크기 때문에 감싸주는 그런 형태로 보이네요. 그리고 애초에 이 센터 콘솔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아까 봤듯이 1열 좌석 뒤에 컵홀더가 위치해 있고 여기 수납 공간은 도어 쪽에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추가로 팔을 걸 수 있는 부분은 한쪽밖에 없는 게 조금 불편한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1열 시트 모습도 볼 수 있는데요. 나름 버킷 시트로 잘 구성이 되어 있죠. 허리를 잡아주는 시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루프죠. 지붕은 총 200kg까지 적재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냥 무난무난한 수치로 볼 수 있겠네요. 1열 공간 디지털 메인 디스플레이 모습이죠. 그리고 이렇게 무선 충전기, 핸드폰 거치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차량의 스펙인데요. 아까 봤듯이 요게 한화로 환산하면은 1900만원대에서 최대 2700만원대까지 볼 수 있겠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300km에서 500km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사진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체리자동차의 자회사인 아이카라는 브랜드에서 V23이라고 하는 랭글러, 디펜더, 지바겐과 비슷한 차량의 전기자동차를 오늘 살펴봤는데요. 차량 전장이 생각보다 4.2m로 굉장히 짧은 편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차량이 생긴 것만큼 오프로드 성능도 괜찮은 것 같고 또 큰 장점으로 차량의 가격이 1990만원대로 시작을 하니까 가격 부분에서 보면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국내로 중국의 전기자동차 회사인 BYD가 1월 16일부로 국내로 완전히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체리 자동차도 곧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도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iCar V23이라는 소형 SUV 차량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